네, 선생님.
예.
예. 오늘은 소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요번 시간에는 11월 달이에요.
네. 네. 네.
11월 달 소띠 운세예요.
네.
자, 23살 정축생 소띠분들, 정축생 소띠분들, 이분들 <clears throat> 11월 달 운세가 굉장히 좋게 돌아 있어요.
네. 네.
애정운, 뭐 금전운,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투자적으로도 그렇고, 뭐 직장이나 공부 쪽으로도 굉장히 좋게 돌아 있어요.
네.
이제 이분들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답답하신 분들도 답답해.
네.
속속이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11월달 운세에 <clears throat> 애정이나 금전이나 뭐 직업적이나 사업적으로 좀 좋게 돌아 있어요. 좀 풀리는 운세?
네네.
11월 달에 좀 이렇게 슬슬 애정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금전이나 뭐 직업적으로 좀 풀리는 운세 11월 달에.
네. 네네.
그러니까 뭐 고민이 해결된다든지 뭐 그동안 답답했던 것이 좀 풀리는 운세 11월 달에 좀 그렇게 들어있네.
네. 네. 음,
연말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11월 달에 23살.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35살로 갈게요.
35살 그 을축생 소띠분들도 그 11월 달 운세 변화수가 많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애정적으로 조금 이제 뭐 그 변화수가 많다고 했은 게 나쁘지 않게 들어있는 거야.
음, 네.
좀 좋게 들어있는 애정운이 변화수가 많아도, 그러니까 결혼운이라든지 뭐 집을 사서 옮긴다든지 부부지간에 뭐 그런 분들, 조금 이혼수가 있어서 답답하게 싸움도 많이 하고 했던 분들도 다시 이렇게 합치는 수가 아니고 아직 이혼을 안 했으니까 다시 이렇게 합쳐지는 운, 애정적으로 그렇게 들어와 있고, 직업적으로도 변화수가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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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음,
이게 좋은 직장을 얻어서 옮긴다든지 아니면 지금 있던 자리가 아니어서 다른 좋은 자리가 생긴다든지 그런 운에 있어서 좀 변화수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조금 물어물어서 조금 돌다리도 되짚고 가라잖아요.
네네.
그렇듯이 좋은 자리가 있어도 변화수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변할지 몰라, 11월 달에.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할 건 조심하세요. 이동 변동수에서 직업적으로.
음,
그리고 사업이나 투자 쪽으로도 변화수가 많다고 그랬으니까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네.
조심할 것은 조심해야 돼요.
네네.
그래야지, 안 그러면 조금 뒤통수 맞을 운이니까 사기를 당한다든지 사인을 잘못한다든지 그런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 조금 투자 쪽으로나 사업 쪽으로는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
음, 네.
좀 꼼꼼하게 알아봐서 움직이시라는 그런 운 같아요.
네네네. 음,
35살 사업적으로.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47살로 갈게요.
47살 계축생 소띠분들이 11월 달에도 굉장히 운이 좋게 들어와 있어.
네.
운은 좋게 들어와 있는데 조금 답답하신 분들도 있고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음,
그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걸 내가 좀 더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그 47에 들어오는 운들이 있어요. 원래 이 기운들이 작년부터 들어와 있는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 찾아서 받으시는 분도 성주운이라는 거나 뭐 운이 들어온 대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걸 받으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신 분들도 많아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왜 지금 운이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그러는데 답답한지 그런 것은 좀 알고 가셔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애정적으로는 좋아요.
음, 네,
애정적으로는 좋으니까 뭐 애정적으로는 좋게 돌아있지. 내가 내 중심만 잡으면 애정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돌아있어요.
음,
사업적으로나 직업적으로도 좋게는 돌아있으나 내가 좀 높은 자리나 좋은 자리에 있어서 그런 운이 들어와 계신 분도 많은데 그런 운을 못 찾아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야.
네, 음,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받을 건 받고 가고 운 받을 것은 받아가야 돼.
그쵸.
뭐 성주운이네 대운이네 막 여기저기 말 많이들 하시죠?
음, 네,
나도 똑같아. 그게 나오는 건 할 수 없어. 근데 그런 운도 뭐 받아들이고 무조건 운이 좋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고 그런 운도 안 받아들이면서 왜 성주운이 들어오고 대운이 들어왔다는데 안 좋을까요? 물으시면은 답답하지.
음,
그런 운을 뭔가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라든지 뭐 그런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방법에 있어서 그런 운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냥 운만 좋다고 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는 줄 알아.
음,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물어봐서 받을 것은 좀 받으세요. 운 들어와 있을 때.
네네네.
그래야 앞으로 3년이 좋고 7년이 좋고 10년이 좋아.
음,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특히 그 사업적으로도 투자 쪽으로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해요, 더.
음,
그러니까 그런 운에 있어서 조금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셔야 좀 편하게 넘어가요.
음,
12월달 운세에도 답답해.
아, 네.
운세는 좋은데 토닥거리시는 분이 많은 거야. 확 잡아채질 못해.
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잡아채 가셔야 12월달이 편하게 넘어갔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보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59살, 예,
59살
네,
신축땡이래. 신축생 소띠분들, 이분들도 11월달에 좀 답답해. 몸져 누울 수가 있고 몸이 좀 안 좋다고 그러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요.
네, 네,
애정적으로도 답답하고 어렵다고 했으니까 <coughs> 몸수 쪽으로는 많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애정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답답하게들 나와요. 그런 쪽으로는 조심을 하시고요.
네,
사업적으로도 직장, 직업적으로도 조금 이동 변동수가 많고 답답하게 어려운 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12월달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네, 네, 네,
사업적으로도 크게 이제 답답하게 나오는 11월달. 그러니까 돈 거래하지 마세요.
음,
친한 사람이라도 사업적으로나 뭐 투자 쪽으로는 뭐 돈 거래를 안 하셔야 11월달에 좋겠어요.
네,
그렇지 않으면 조금 답답하게 나와.
동거래는 무조건 안 해야 돼요.
네, 돈 거래는 11월달에 좀 그래요. 59살 신축생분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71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71살 기축생분들.
네,
이분들도 좀 이렇게
음,
밝으니까 애정적으로도 뭐 나쁘지 않고 뭐 직업이나 사업적으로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음,
근데 직장 가지신 분도 계시고 사업하시는 분도 계세요. 나이가 있으셔도요.
그쵸.
근데 이분들은 이제 걱정이 내 몸 아픈 거하고 자식들이 많겠죠.
네.
근데 11월 달에 나쁘지 않아요.
음,
뭐 직장으로도 그렇고 사업적으로 애정적으로도 그렇고 뭐 자식 문제로도 그렇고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다 그렇지는 않아요.
네네.
근데 몸수로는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많이들 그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보편적으로 소띠 운세분들이 운세는 좋은데 그 내가 들어오는 운들이 많은데 그걸 못 찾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운은 좀 찾아 드셔야 돼.
네네.
보편적으로 내 좀 차분해, 많이 오늘 차분해 내가 보니까 뭐 때문에 이렇게 차분한지는 모르겠어.
예, 굉장히 차분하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소띠분들 11월 달에도 나쁘진 않으나 내가 내 중심을 잡고 들어오는 문서나면 운을 잡으시려면은 그 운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네. 음, 음,
그래야 11월 달도 좋고 뭐 올해 내년 좋게 넘어가지. 안 그러면 답답해.
음.
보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소띠분들.
보시는 분들이 조금 잘 이해하셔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거를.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